구약성경 사사기3장 15절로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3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364면에 있습니다. 사사기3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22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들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성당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는 일이 있나이다 하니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다같이 칼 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켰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월요일 새벽 2부 예배 나오신 모든 귀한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사사기3장의 본문을 가지고 장애와 편견을 넘어서는 믿음, 장애와 편견을 넘어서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에서 사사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쇼페트 또는 샤파트라고 해서요, 백성들의 지도자를 의미하는 말이었습니다. 모세의 경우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 당시에는 지도자들이요, 여러 가지를 다 하는 거예요. 그중에서 재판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 쇼페트가 영어로 판사나 재판관을 뜻하는 저지스로 번역이 되었는데, 재판관보다는 지도자가 사사의 원래 의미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사기에는요, 12명의 사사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나름대로는요, 12명의 지파의 대표자들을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유다 지파에서 나온 옷니엘을 소개했고요. 두 번째로 소개되고 있는 사사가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읽은 왼손잡이 에훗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나스 사람, 그나스는 이방이에요 원래. 근데 이제 유다 지파로 편입을 했는데 그나스 사람 옷니엘은 유명한 갈렙의 조카였고요. 또한 갈렙의 딸이었던 악사와 결혼했던 사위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메소포타미아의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그런 왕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건져낸 사사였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40여 년의 시간이 흘러서 이스라엘은 또다시 하나님의 눈앞에서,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악을 행하였는데요. 그 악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로 악의 단골 메뉴인 우상숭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가증히 여긴다라고 말씀하셨던 그런 우상숭배를 또 범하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조상들의 악행을 다시 한번 반복함으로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이스라엘을 건들 수도 없는 그런 미미한 존재였던 나라와 인물을 내세워서 이스라엘을 침공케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압이라는 나라, 그리고 에글론이라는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침공을 했어요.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지 어떤 신학자는 이 에훗의 이야기가 거의 시트콤과 같은 코미디적인 상황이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물론 모압 민족 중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룻과 같은 그런 예수님의 계보에 들어갔던 사람도 있었지만요. 이 모압 자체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피해서 나와서 동굴에서 자신의 딸들, 롯의 딸들과 근친상간에 의해서 태어난 그런 민족이었기 때문에 이 모압과 암몬 태생 자체가 어느 정도 저주받은 민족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조상인 이 이스라엘과는 어떤 친족간이 되죠. 친족간이 모압은. 근데 모압과 암몬은 항상 이스라엘을 살살 약올려요. 약올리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스스로 이스라엘을 침공할 그런 수준이 되지 못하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자 하나님께서 이런 모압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침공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게다가 모압의 왕인 에글론은요, 전쟁을 이끄는 그런 전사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거리가 먼 사람이었어요. 에글론이라는 이름은 송아지 또는 암소라는 그런 히브리어의 말과 유사합니다. 송아지 또는 암소. 근데 그 어근을 살펴보면 둥글다라는 뜻이 있어요. 둥글다. 둥글다는 뜻이 있는데 한마디로 제물에 바쳐지는 그런 살찐 둥근 소라는 의미가 이 에글론에게 있다는 거예요. 사사기3장 17절은요, 에글론의 외모를 다음과 같이 묘사를 합니다. 공물을 모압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clears throat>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에글론은 매우 뚱뚱하다, 비둔한 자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의 전쟁은요, 왕이 선봉에 서야 되는 거예요. 왕이 선봉에 서서 그 민족의 신의 이름으로 싸우는 것이었는데, 이 선봉에 서야 될 선봉장 왕이 비둔하면 어떻게 될까요? 선봉장이 비둔한데 전쟁에 이기기가 힘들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앞에 옷니엘이 상대했던 구산 리사다임은 이름이 지독한 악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굉장히 만만치가 않은 인물이었어요. 근데 에글론은 그와 정반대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주 만만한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에글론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워낙 하나님 앞에 이런 가증스러운 범죄를 저지르니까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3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이렇게 원래는 전쟁을 치를 깜냥이 못되는 모압 왕 에글론을 하나님께서 일부러 일부러 강하게 키워주시는 거예요. 강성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에글론은요, 혼자서는 이 이스라엘을 침공하는데 힘이 붙일 것 같으니까 형제 국가인 암몬과 또 아말렉까지 끌어들여서 이스라엘을 침공했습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성읍을 차지했다, 점령했다, 이렇게 성경에 나오고 있죠. 이 종려나무 성읍의 원래 지명이 어디냐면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할 때 핵심이었던 그 여리고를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하는 이곳을 바로 모압과 에글론이 점령한 거예요. 난공불락의 요새라고 불렸던 이 여리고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일곱 바퀴를 돌았을 때 이 여리고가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의 승리의 상징이었는데 이런 도시 여리고를 원래는 상대도 안 되는 그런 모압 연합군과 에글론에게 빼앗겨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스라엘은 이렇게 만만하게 봤던 에글론을, 모압과 에글론은 18년 동안이나 섬기게 돼요. 18년 동안이나 그런 식민지 상태에 들어가서 공물을 바치는 그런 굴욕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랫동안 식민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었겠죠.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도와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생각 같아서는 맨날 똑같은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이 백성들이 괘씸하니까 그냥 하나님이 이 부르짖음을 그냥 못 들은 채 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으시기 때문에 또다시 구원자 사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에훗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요, 이 에훗이라는 인물이 너무나 평범하다 못해서 사실상 그 사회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는 그런 인물이었던 거예요. 우선 에훗은요, 어느 지파 사람이었냐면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베냐민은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마지막 12번째 아들이에요. 형 요셉과 함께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유일한 두 아들이었습니다. 베냐민을 낳을 때 난산이었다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난산이었기 때문에 라헬은 결국 베냐민을 낳다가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래서인지요, 야곱은 요셉과 베냐민을 유독 아꼈죠. 그런데 아끼다 못해서 이것이 편애가 되다 보니까 가족들의 비극을 일으키는 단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 베냐민은 이름에 특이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히브리어로요, 벤이라고, 벤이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벤. 그리고 우리가 베냐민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원래는 벤야민이라고 표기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야민이 무슨 뜻이냐면 오른손이라는 뜻입니다. 오른손. 그래서 벤야민은 오른손의 아들이다라는 뜻이에요. 오른손의 아들. 창세기 35장 18절에는 라헬이 죽어가면서 너무나 슬프다 보니까 아이의 이름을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의 베노니라고 불렀는데 야곱이 이것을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인 베냐민으로 바꾸어 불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재미있는 것이요, 하나님의 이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의 베냐민 지파에서 왼손잡이 에훗을 사사로 지명하셨다는 거예요. 오른손의 아들의 지파에서 왼손잡이를 사사로 지명하셨다. 이것이 바로 서두에 말씀드린 언어 유희입니다. 일종의 언어 유희로서 시트콤적인 또는 코미디적인 패러디 요소라는 것이에요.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지파에서 왼손잡이 사사를 세웠다. 3장 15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왼손잡이 에훗이다.
그냥 이렇게만 보면요, 아, 이야기 참 재밌다. 그죠? 그렇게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 왼손잡이라는 단어를 원래 히브리어로 보면은 그냥 왼손잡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오른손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에훗이다. 오른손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에훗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왼손잡이가 선천적으로 왼손잡이어서 왼손잡이라고 쓴 것이 아니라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서 왼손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다 라고 히브리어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훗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약한 막내 지파 베냐민 지파에다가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서 왼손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가장 연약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고대로부터요, 왼손잡이라는 것은요, 굳이 장애가 있지 않더라도 열등하다, 또 불결하다, 무능한 사람이다, 이런 취급을 받아왔습니다. 장애가 있건 없건 왼손잡이라는 것은 열등하고 불결하고 무능한 사람이다, 이런 취급을 받아왔어요. 우리나라도요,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지금에서야 어떤 왼손잡이들에 대한 대우가 좀 평등하게 바뀌었죠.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왼손으로 밥을 먹거나 아니면 왼손으로 글씨 쓰면은 막 못하게 하고 혼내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여러분? 네. 왼손으로 하면은 못하겠잖아요. 이게 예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왼손으로 무언가를 하면은 버릇이 없는 행동이다, 이렇게 가르치곤 했었습니다. 요즘은 스포츠가 발전하다 보니까 이 왼손잡이들이 운동 경기에서 장점이 많아서 각광을 받으니까 편견이 많이 줄어들고, 또 야구 같은 경우는 왼손잡이 강속구 투수는 지옥에 가서라도 데려와야 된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니까 대접이 좋아졌죠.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데, 근데 전 세계 역사를 살펴보면 왼손잡이들에 대한 대접이 역사적으로 그렇게 좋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성경에서도요, 차별을 대놓고는 하지 않는데, 여러분 오른손을 무슨 오른손이라고 부릅니까? 성경에서 의로운 오른손이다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의로운 오른손. 하나님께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의로운 왼손으로 구원하신다 하지 않잖아요. 영어로 보면요, 오른손이 영어로 라이트잖아요. 라이트. 근데 이게 라이트에 옳다, 옳은이라는 뜻이 있어요. 옳은 뜻. 그래서 우리가 오른손을 또 뭐라고 부릅니까? 무슨 손이라고 불러요? 바른 손이라고 부릅니다. 바른 손, 오른손. 이거는 올바르지 않은 왼손인가 본데 하여튼 바른 손이라고 불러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장애가 있고 사회적 편견을 받는 연약한 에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연약한 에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 사사로 부름받은 에훗은요, 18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을 압제한 모압왕 에글론을 먼저 제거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했냐면요, 좌우에 날이 선 칼을 준비한 거예요. 좌우에 칼이 선 날을 준비하는데 이게 한 30에서 45cm 정도, 한 규빗 정도니까 한 성인의 이 팔목까지, 요까지 정도 되는 거예요. 이거를 검을 숨기고 공물을 바친다는 그런 명분으로 에글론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검열이 굉장히 엄격하잖아요. 왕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몸수색 안 하겠습니까? 이런 왕궁에 어떻게 에훗이 칼을 숨기고 들어갈 수 있었겠어요? 그것은요, 에훗이 바로 왼손잡이, 더 정확하게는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서 오른손을 정상적으로 쓸 수 없는 왼손잡이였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잘 이해가 안 가는 일일 수도 있지만 이 고대에는 칼을 모두 오른손으로 썼거든요. 오른손으로 썼기 때문에 반대쪽인 왼쪽에다가 이 칼을 숨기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오른손에 장애가 있다 보니까 칼을 오른쪽 허벅지에 숨겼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이걸 왼손으로 칼을 집어서 사용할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에훗은요, 이 공물을 바친 다음에 같이 들어갔던 사람들과 같이 나왔어요. 일단 나왔다가 도로 궁으로 들어갔습니다. 19절에 보면요, 길갈 근처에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갔다가 나왔을 때 아무 일이 없었기 때문에 또다시 들어갈 때는요, 더 의심을 안 받는 거예요. 에훗이요, 왕에게 돌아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히브리어 본문의 뉘앙스에 의하면요, 왕이여, 제가 왕에게 은밀한 선물을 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은밀한 선물을 왕에게 가져왔습니다. 왕에게 은밀히 줄 것이 있다고 하니까 욕심이 좀 발동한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 보는 눈이 있으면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신하들 보고 나가라 얘기합니다. 나가라 너네. 다 내보내고 다락방으로 에훗을 끌어들입니다. 그랬더니 에훗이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이렇게 한 번 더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그랬더니 왕이 나름 자기 민족 신은 아니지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경청한다는 의미에서 이게 일어섰어요. 좌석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때 에훗이 왼손을 오른쪽 허벅지에 뻗쳐서 칼을 꺼낸 다음에 바로 에글론의 몸을 찔러버렸습니다. 22절은 그 결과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칼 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삼겹살 생각해보면 기름 나오잖아요. 그죠? 아, 에글론이 비대해서 뚱뚱해서 기름이 엉겨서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히브리어로는 하파르쉐도나가 거기서 나왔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하파르쉐도나. 일단 기름이 엉겨서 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피가 안 나왔고, 피가 안 나오면 피 냄새가 안 나겠죠. 피 비린내가 나지 않았는데 대신 뭔가가 나왔다라는 거야. 나왔다. 우리나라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 그것이 무엇이냐면 용변이었습니다. 용변. 똥이 나온 거예요. 똥이. 여러분, 용변이 나오면 무슨 냄새가 납니까? 용변 냄새가 나잖아요. 그렇죠? 화장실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훗이 도망치고 나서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신하들이 들어왔는데 에훗이 다락문을 잠궈놓고 갔거든요. 그래서 의심을 할 만한데도 신하들이 그냥 나갑니다. 24절에 보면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신하들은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운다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용변 냄새가 나다 보니까 아, 왕께서 큰 일을 보고 계시는구나. 프라이버시를 우리가 지켜줘야겠구나. 이렇게 의심을 안 했다는 거죠. 왕이 이미 죽었는데 피 냄새는 안 나고 오히려 용변 냄새가 나다 보니까 누구도 의심을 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훗이 왕을 암살하려고 했던 것은 분명하지만 이렇게 완벽하게 신하들까지 속이는 그런 것을 다 계획할 수 있었을까요? 왕의 배에 어느 지점에 몇 센티미터로 딱 칼을 꽂으면 칼에 기름이 엉겨서 피가 안 나오고 응가만 나와서 도망칠 시간을 벌게 될 것이다. 이런 것까지 다 시뮬레이션 해보고 계산해봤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훗이 무사히 탈출해서 백성들을 이끌고 후일을 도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손을 써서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이후에 에훗이 무리와 함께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고 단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도록 하고 모압 용사 1만 명을 격파하고 승리를 거두겠다, 대승을 거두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앞서서 옷니엘이 승리한 이후에 이스라엘에게 40년간의 평화를 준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그 두 배인 80년 동안 이스라엘이 평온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훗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명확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우리가 인정하든 아니면 인정하지 않든 간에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이 세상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반역할 때 하나님은 이전에는 상대가 안 되던 그런 모압과 에글론을 앞세워서 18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을 점령하게 하는 큰 굴욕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고 부르짖을 때 사회적으로 편견을 받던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왼손잡이 에훗을 사사로 보내주셨고 그를 사용하셔서 의심 없이 왕궁에 출입하여서 에글론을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암살 이후에는 에훗이 도망갈 수 있도록 칼에 기름이 엉겨서 피가 나지 않도록 해주시고 용변이 나와서 그 냄새가 나도록 했다는 거예요. 시간을 벌어주심으로 다음 일을 도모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에훗을 보고 배울 수 있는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에훗이 만약에 오른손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장애와 어떤 왼손잡이에 대한 사회적 편견에 굴복해서 자포자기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그가 과연 사사로 세워져서 민족을 구원하는 큰 일에 사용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비록 장애를 가졌지만 그것을 자신의 장점으로 승화시켰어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원래 이런 걸 못해. 나는 이런 기능이 없어. 나는 물질이 부족해. 나는 건강이 부족해. 나는 어떤 것을 할 수 없어. 저 사람보다 나는 못해. 계속 이러면서 발전할 기회를요, 스스로 포기해버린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할 때 정작 아무런 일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훗처럼 포기하지 않고 오른손이 안 되면 왼손을 단련시켜서 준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 준비한 것을 반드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때에 반드시 그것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훗이 얼마나 인내하면서 이 장애와 편견을 버티고 단련을 했을까요? 원래 왼손잡이가 아닌데 얼마나 단련을 했을까요? 저는 다른 것이 믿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런 준비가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언젠가 하나님께 반드시 쓰임받을 것을 믿고 지금 상황이 좋지 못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최선을 다해서 행하면 내가 할 수 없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강해서 선택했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신명기 7장 7절에서 이스라엘의 숫자가 많아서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다. 오히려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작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